전설의 검객이 가른 바위? 천팔백팔십삼 년 탐험가였던 찰스 휴버는 사우디 서북부의 사막을 탐험하던 중 높이 육 미터, 지름 구 미터의 거대한 바위를 발견합니다. 그런데 이 바위는 보다시피 이상한 모양으로 생겼는데요. 아랫부분은 얇고 바위의 가운데 부분은 무언가로 절단한 듯 정확하게 잘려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기괴한 모양의 바위는 학계에 보고되었고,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양의 바위를 본 학자들은 이 바위에 알나스라 라는 이름을 붙이고 조사에 나섭니다. 그리고 조사 결과 바위의 아랫부분은 오랜 시간 모래 바람을 맞아 풍화한 것으로 추정되었고, 이는 사막 지역에서 종종 보이는 현상이었지만 마치 레이저로 자른 듯 반듯하게 잘린 가운데 부분은 과학적으로도 알 수 없는 현상이었죠. 그리고 학자들은 이 바위에 대해 더 조사하던 중 바위 표면에 그려진 그림을 발견하는데요. 한 남자가 말을 끌고 가는 그림이었습니다. 그리고 윗부분에는 어떠한 글씨가 적혀 있었는데 이는 어느 시대에 누가 쓴 글인지 도저히 해석이 불가능한 언어였죠. 그리고 사람들은 이를 보고 레이저로 돌을 자른 외계인의 흔적이다, 아니다, 고대에 있었던 초고도 문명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등등 수많은 의견을 펼쳤습니다. 그러던 이천일 년 사우디 당국은 이 바위 인근 네푸드 사막에서 아람어가 적힌 오에서 육 세기의 유물을 발견했는데요. 아람어는 이 지역에 살던 고대 유목민들이 사용했던 언어로 이것이 발견되자 사람들은 이를 근거로 알나스라의 그림 또한 이 유목민들이 남긴 것 같다는 추측을 했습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지역에는 청동기 때부터 사람이 살았다는 주장도 있으며 이천십 년에는 이 근방에서 이 대 파라오인 람세스의 비문이 발견되면서 어느 문명이 이러한 바위를 만들었는지 더 미스터리해졌죠. 그리고 이것을 누가 만들었냐도 궁금하지만 제일 궁금한 건 어떻게 이렇게 큰 바위를 반듯하게 잘랐냐인데요. 학자들은 모래바람과 주기적으로 내리는 비 때문에 이런 모양이 생겼을 수도 있다고 말하지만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말일 뿐이고 현재까지 누구도 그 정확한 해답을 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무협지를 보면 전설의 고수가 칼로 바위를 가르고 그곳에 글을 적는 장면이 단골 소재처럼 나오는데요. 이 사람도 자세히 보면 칼 같은 걸 들고 있는데 사실 이 사람은 지나가던 전설의 검객이고 바위를 반으로 잘라버린 후 이런 글을 적고 간 건 아닐까요? 더 많은 영상은 뚝딱 상식 뚝배기 구독.